앞볼이랑 팔자랑 이렇게 필러를 맞고 왔고요. 팔자 위에는 그 실리프팅을 양쪽 한 가닥 한 가닥 총 두 가닥 해가지고 넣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자, 제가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앞볼이랑 여기 팔자 필러를 받고 싶더라고요. 퇴근하고 난 다음에 여기 앞볼이랑 팔자 필러를 맞으러 갈 예정이에요. 다 고치고 싶다. 옛날에는 바람 빠진 풍선 같았다면 지금은 약간 바람이 좀 분 풍선 같은 느낌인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주사바늘 들어가는 부분에 지금 방수밴드를 이렇게 붙여놨어요. 필러 종류는 뭐 국산이랑 뭐 수입산, 그리고 또 국산에서도 어떤 종류 엄청 많고 수입도 역시나 여러 개 많고 정말 천차만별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일 처음에는 사실 팔자 필러를 몇 년 전에 사실 한번 제일 처음으로 넣어봤는데 수입산을 넣어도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별로 효과가 없어요. 네, 저는 그랬어요. 이게 뭐 개개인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는데 처음에는 사실 저는 되게 좋은 걸 해야 할 줄 알았어요. 그리고 1.5, 1.5 그때는 총 30cc를 넣었었거든요. 팔자 필러를. 그렇게 했는데 그게 한 2년? 2년 6개월 정도 간다고 했었는데 사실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말을 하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말을 계속하는 직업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늘 항상 말을 하잖아요. 뭐 또 저 표정도 뭐 웃고 울고 뭐 이렇게 하면 표정도 짓고 찡그리고 그렇게 하는데 웬만하면 무표정으로 해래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그래서 정말 개개인의 차이는 있는데 점점 점점 빠져서 나중에 전후 영상을 보여드릴 테지만 너무 심해졌어요. 그래서 아, 너무 안 되겠다 싶어서 알아보니까 실리프팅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실리프팅 중에도 무슨 골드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리텐스를 했어요. 리텐스라는 특수실로 이게 다 콜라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나 반영구가 아니에요. 한 1년? 네, 일단 그 정도밖에 안 가는데, 그래서 일단은 앞볼은 양쪽에 1.5, 1.5에서 총 30cc를 넣었고요. 그리고 리텐스는 그 팔자 필러를 넣고 1cc, 1cc 넣고 그 위에 리텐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주사 안에 그 실 있거든요. 실을 이렇게 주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땅땅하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 지금 밴드가 붙여 있잖아요. 이게 아마 주사를 넣었던 자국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팔자를 넣었기 때문에, 팔자 부위에 그 리텐스를 넣었기 때문에 한 가닥 한 가닥씩 넣었기 때문에 여기 보면 구멍이 사실 여기보다는 이렇게 여기 필러 받았던 데보다는, 조명을 좀 낮출게요. 네, 필러를 받았던 데보다는 여기가 구멍이 좀 커요. 네, 그래서 지금 유의사항 뭐 이런 거를 좀 이렇게 해주셨던데, 보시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사우나 하지 마라, 술 마시지 마라, 흡연, 이런 거 하지 말고 약도 지어왔어요. 약간 항생제? 붓지 말고 뭐 곪지 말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약도, 보험도 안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13,000원? 그래서 오늘은 일단 먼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거를 일단 먼저 비교해 드릴게요.
리프팅을 맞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일단은 보니까 약간 부었더라고요. 붓고 그렇게 됐는데 일단 부어가지고 약간 좀 화장을 사실 약간 되게 살짝 했어요. 사실 안 하려고 하다가 안 하고 사진 촬영을 찍으려고 하니까 제가 도저히 이게 저는 또 여기 볼 옆에 홍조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찍었을 때 보니까 약간 좀 부어 보이는 느낌이 약간 살짝 있긴 한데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앞볼이 약간 차오르게끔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볼 꺼짐도 있었고 그래서 팔자 부분들도 넣고 하니까 조금 더 피부가 탄력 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어요. 점점 약간 볼이 좀 약간 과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필러는 곧 지속 기간이 약간 3개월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약간 조금 빡시게 좀 넣었는데 볼 쪽은 그래도 나름 약간 만족스러워 보여요. <laughs> 솔직히 실제로 일상에서 실제로 보는 것보다도 영상 찍으면 조금 과하게 보이거든요. 주름이라던가 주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없으면 주름이 더 부각돼 보인다던가 그렇게 해서 은근 스트레스였는데 일단은 필러를 넣으니까 여기에 얼굴이 그림자가 지지 않아서 마음에 들어.
정말 협찬 하나도 없는 필터와 실 리프팅을 맞았던 리얼한 후기를 데려왔어요. 어저께 맞고 난 다음에 오늘 바로 1일차거든요. 그래서 한 달 뒤에 실 리프팅 그 효과가 점점 나타난다고 하니까 이때 영상이랑 그리고 한 달 뒤에 영상을 해서 또 다시 2탄을 데려올 예정이에요. 그때까지 혹시라도 뭐 여기 지금 시술에 대한 그런 것들이 궁금한 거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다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신다거나 하면 제가 그 부분들을 제가 취합을 해서 2탄에 조금 더 리얼하고 상세한 후기를 데려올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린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